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서도리입니다. 오늘은 지금 미케비치 쪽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 해가 이제 떨어져 가는데 지금 제가 밥을 한 끼도 못 먹어가지고 오늘 이제 밥도 먹을 겸 여러분들께 숨겨진 수제버거 맛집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여기가 어디냐면 미케비치 뒤쪽에 보시면 요즘에 여기 살라호텔 많이 이용하시죠? 네, 살라호텔 바로 옆에 있는 짜잔, 서프로라는 곳입니다. 이제 여기 같은 경우에서는 사실은 제가 배달로 많이 시켜 먹었어요. 그런데 너무 <laughs> 웃긴 게 뭐냐면 제가 서프로의 가게 위치를 몰랐었는데 여기 보면 서프로는 서핑, 강습, 렌탈하는 가게인데 이 안에서 수제버거를 판매한다는 사실을 제가 이제 알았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게 너무 웃겨가지고, 아, 여기 위치도 괜찮고 또 서핑 하시는 분들이 또 햄버거도 많이 드시는데 더 웃긴 건 뭐냐면 서핑을 하러 오시는 분들보다 햄버거를 <laughs> 먹고 그냥 가시는 분들이 더 많을 정도로 대단한 숨겨진 맛집입니다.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 서프로 버거에 대해서 네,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촬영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서핑이냐 햄버거냐 둘 중에 하나의 선택의 기로가 걸려있는데요. 저는 무조건 햄버거입니다. 가시죠 여러분. <laughs> Let's go. 여기는 이제 서프로 입구고요. 매장을 보시게 되면은 여기를 누가 햄버거집이라 생각하겠습니까? <laughs> 네, 이렇게 서핑샵처럼 잘 되어 있고, 네, 또 아무래도 인테리어 자체가 서핑샵이고 또 여기 사람들이 이제 서핑을 배우고 이제 자세도 배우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여기 햄버거 파는 걸 잘 몰라요. 앞에 간판이 있으시더라도. 그래가지고 여러분들께 서핑을 안 하셔도 되니 햄버거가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한번 꼭 와보셔라, 이렇게 추천을 드리면서 제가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일단 보시면 분위기는 되게 괜찮아요. 네, 야외에서 이렇게 먹을 수 있게 식탁이 다 배치되어 있고, 네, 식탁보가 약간 비키니 바텀처럼 조금 이렇게 해외 분위기로, 서양 분위기로 좀 물씬 나네요. <laughs> 일단 여러분, 제가 메뉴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쪽으로 오시면 막 여기서 주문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메뉴판을 보시면 햄버거 종류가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4개 정도가 있는데, 그래도 일단은 기본 버거 하나 하고 저는 여기 베스트셀러라고 되어 있는 버거 이 두 개를 먹어볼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두 개 먹어보고 여러분들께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주문 가능할까요? 저희 이거 서프로 버거 한 개랑 이거 베스트셀러 버거 한 개랑 그 다음에 코크 하나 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어우, 분위기 좋아. <laughs> 아, 지금 배가 많이 고파가지고. 아, 사실은 이제 여러분, 제가 다낭플레이에 자주 가잖아요. 뭐 구독자님들을 뵈러 간다거나 더울 때나 커피 한 잔 마시러 제가 다낭플레이를 자주 이용하는데, 제가 이 서프로 샵을 봤어요. 다낭플레이 안에 보면은 서프로 배너가 있거든요. 근데 그걸 보고 구독자님들이 저한테 물어보신 분들이 많았단 말이에요. 서프로 서핑 혹시 서도리님이 운영하시는 건가? 이렇게 물어본 적이 많았어요. <laughs> 근데 오해입니다, 여러분. 뭐 사실 서씨라는 성이 좀 드물어가지고 서프로, 서도리, 네, 같은 맥락이라서 좀 쌤쌤이긴 한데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건데, 서프로는 제가 운영하는 게 아니고요. <laughs> 서프로 서핑샵은 별도입니다. <laughs> 근데 이게 또 재미난 사실이 뭐냐면 다낭플레이에서 운영하고 있는 서핑 투어가 이 서프로에서 진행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찌 보면은 다낭플레이도 저의 제휴처이고 제가 또 이 자리까지 있게 만들어준 또 저희 또 고마운 라운지 아닙니까? 그렇게 돼가지고 제가 여기 서프로 사장님한테 제가 말씀드렸어요. 저도 다낭플레이랑 제휴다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이제 여기 서프로 사장님께서 혹시나 서핑을 찾으시는 분들이나 뭐 서핑을 이용하실 이제 구독자님들이 계시면 또 서도리님을 위한 또 구독자 혜택을 만들어 주시겠다고 해서 다음 영상에서 제가 또 서핑에 관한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혜택을 좀 드릴 수 있는 부분이랑 또 서프로에 대해서 서핑을 어떻게 진행하는지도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일단 오늘은 맛있게 먹어야죠. <laughs> 배고파 죽겠어요. <laughs> 여러분, 햄버거가 나왔습니다. 이게 이제 서프로 버거고요. 네, 일반 기본 버거고, 네, 이게 트와이스 버거라고 해서 여기 베스트셀러 메뉴인데 사장님께 여쭤보니까 패티 차이라고 합니다. 보시면 기본적으로 뭐 토마토랑 계란이랑 양파랑 야채랑 이렇게 들어가 있고, 요는 패티 두께가 와 상당합니다. 네, 두께가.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거 두 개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그래도 일단은 기본 버거부터 먹어보는 게 낫겠죠? 이거는 저한테 사치입니다. 포크랑 나이프는 무슨, 햄버거는 손으로 집어 먹어야 맛있지. 인정? 네, 일단은 기본 버거부터. 오, 근데 햄버거 크기가 <gasps> 엄청 큰데 두 개 다 먹을 수 있겠나? 와, 이거 보세요. 햄버거 두께가 장난 아니에요. 이게 기본 버거거든요, 기본 버거. 와. 와, 대박. 와, 시켜 먹은 거랑 완전 다른데요? 네, 보세요. 와. 와, 육즙이. 이게 패티가 좀 굴빵하다 보니까 와, 먹을 때 진짜 고기 맛이 확 나요. 이거 포크랑 나이프를 괜히 주시는 게 아니었네. 저는 약간 음식을 먹을 때 한 입 가득 넣는 걸 좋아하거든요. 와, 이게 넣으면 녹아요. 넣으면 녹고. 와, 케첩 왜 주는 거지? 찍어 먹는 건가? 아니, 이게 햄버거 빵도 있고 크기가 커가지고 먹으면 좀 뻑뻑할 것 같았거든요. 전혀 아니에요. 와, 와, 아, 햄버거 입에 넣으면 녹아요. 입에 넣으면 녹아. 아, 맛있다. 사장님이 서핑샵에 햄버거를 차린 이유가 있네. 그냥 먹어도 이렇게 입에서 녹는데 물놀이하고 와서 배고픈 상태로 먹으면 얼마나 맛있겠어요. 와, 대박. 자, 여러분, 그 다음에는 이제 패티가 두 배로 들어간, 네, 와, 대박이죠. 네, 베스트셀러 버거인 트와이스 버거를 먹어보겠습니다. 와, 근데 안에 진짜 너무 푸짐한데? 아, 이거 어디서부터 먹어야 되나? 와, 존나 맛있다. 아니, 다낭이 의외로 햄버거 맛집이 엄청 많아요. 고기. 육즙이 계속 떨어져요. 와, 대박. 근데 다 맛있는데 한 가지 아쉬운 점, 고기는 너무 많고 구성이 다 괜찮은데 약간 좀 볶은 양파라든지 이런 상추가 좀 야채가 좀 많이 들어가 있으면 더 맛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 느끼함도 싹 잡아주고. 와, 아, 고기가 진짜 미쳤다. 와. 저 햄버거 먹으면서 턱이 아픈 적 처음입니다. 심지어 치킨버거도 아니고 그냥 비프버거인데, 와, 내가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쉑쉑버거 저리 가란데요. 와, 금액도 금액인데 너무 맛있다. 턱이 아파갖고 다 못 먹겠어요. 와. 햄버거를 금방 만들어서 와, 엄청 뜨겁습니다. 와, 제 생각 이게 일반 버거를 먹었을 때는 그냥 수제버거 정도 양이다 생각했는데 이거 트와이스 버거 이거 패티 한 장에 그 차이가 엄청납니다. 내가 봤을 때 여성분들이 이거 혼자서 먹으면 배 많이 부르겠는데요. 나머지는 칼로 좀 썰어 먹을게요. 교양 있게. 아, 고기가 크긴 크네. 이거 뭐 밥 반찬으로 먹어도 되겠다, 맞죠?
너무 커가지고 따로 먹을 수밖에 없겠다. 이거 저 같은 입 큰 사람들도 이거 한 입 안 들어가는데 여성분이나 입 작은 사람들은 이거 절대로 한 입 못 넣어요. 근데 저는 햄버거를 따로 먹어도 맛은 있겠지만 자고로 햄버거는 한 입에 모든 재료가 들어가야 그 본연의 맛이 나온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봐봐요, 토핑들을 먼저 먹게 되고 빵을 항상 남거든요. 그게 안 좋아. 클리어. 근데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너무 급하게 먹었나? 여러분 손 좀 씻고 올게요. 손 좀. 큰일 났다. 여러분 너무 급하게 먹었나 봅니다. 솔직히 말해서 일반 버거의 맛이 기억이 잘 안 나요. <laughs> 아까 아니 처음에 입안에 탁 무는데 이게 그냥 목구멍으로 확 넘어가는 거예요. 솔직히 말해서 제가 진짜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이거 빨리 뭐라도 먹어야겠다 이런 생각도 있었는데, 사실은 이걸 먹자마자 이 고기랑 이 안에 내용물들이 사르르 하고 녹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게 첫 번째 버거를 너무 급하게 빨리 먹어서 맛이 기억이 잘 안 나고, 두 번째 이거 시그니처 버거 있잖아요. 아까 저기 베스트셀러 거기 트와이스 버거인데, 아니 진짜 패티 두께가 이만하더라고요. 먹었는데 고기 맛밖에 안 나. 저처럼 이렇게 많이 드시는 분들은 아싸리 처음부터 트와이스 버거를 드시는 걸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아까 사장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이거 두 개 양 많아서 다 못 먹을 텐데. 저는 이제 생각한 게, 저는 원래 맥도날드 햄버거도 두세 개씩 먹고 롯데리아 햄버거도 두세 개씩 먹으니까 뭐 햄버거 두 개 하면 아무것도 아니지라는 생각으로 시켰는데, 와 진짜 배 만땅으로 불러요. 제가 봤을 때 이거 트와이스 버거는 딱 성인 남자 한 명 드시기 좋을 것 같고, 일반 버거는 성인 여성분들 드시기 좋을 것 같은데 두 개 먹으면 좀 배가 많이 부르긴 합니다, 여러분. <laughs> 일단 이렇게 맛있게 잘 먹었고, 죄송합니다. 좀 더럽죠? 국물을 쭉쭉쭉 흘리면서 먹어가지고, 네, 다 먹었고 나가서 여러분들께 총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산하고. 예, 여러분, 제가 여러분께 잘못 설명드린 게 있어가지고 아까 초반에 메뉴판이 이렇게 버거가 4개라고 설명이 드렸는데, 알고 보니까 요거는 이제 추천 메뉴고요. 네, 베스트셀러 추천 메뉴고, 이게 하나 둘 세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 먹은 거는 이거 서프로 버거 95,000동, 그 다음에 이거 트와이스 버거, 네, 15만 5천동, 이거 두 개랑 콜라 하나 해가지고 총 28만원 이렇게 나왔습니다, 여러분. 제가 먹은 게 이건데, 이거 패티 이거 다 먹으면은 이거 씹다가 아마 톡 돌아가지 않을까 싶어요. <laughs> 저도 먹다가 <laughs> 생각보다 양이 너무 많아갖고 놀랬거든요. 네, 이렇게 오늘 결제하고 나가서, 네, 여러분들께 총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Let's go. 오늘 이렇게 서프로 버거 맛있게 잘 먹고 나왔고요. 배가 너무 많이 나왔어요. 아, 이거 계속 이렇게 폭식하면 안 되는데 이게 배가 고프면 제가 먹는 게 주체가 안 돼가지고. 아, 또 오늘 서프로버거는 제가 먹어봤을 때 사실 배달시켜 먹은 것보다 이렇게 직접 오셔갖고 드셔보신 게 훨씬 맛있었고요. 또 미케비치 쪽에 이렇게 오셨을 때 뭐 먹지 뭐 먹지 이렇게 의견이 갈리실 때는 사실 또 햄버거만한 게 없잖아요, 여러분. 그래가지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소개를 해드린 거고, 더군다나 이 옆에 살라 호텔이 되게 유명해갖고 요즘 많은 분들이 여행 오시는데, 살라 또 왔을 때 이제 나오셔가지고 이제 뭐 급하게 뭐 끼니를 좀 채우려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 오셔가지고 햄버거 드시는 거 적극 추천드리고요. 햄버거는 기본적으로 일단 고기, 양, 그다음 뭐 패티, 그다음에 야채들 다 괜찮았는데 조금 아쉬웠던 건 뭐냐면 햄버거 안에 야채가 조금밖에 없습니다. 예, 근데 사실 고기를 좋아하시는 분들, 또 야채를 또 싫어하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서는 좀 이게 다양한 맛에 이게 조화라고 해야 되나, 이 밸런스를 좋아하기 때문에 저는 약간 이렇게 느꼈는데, 뭐 살짝 야채가 부족하다 이런 거 빼고는 나머지는 싹 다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사실 제가 맛있으니까 촬영하러 왔겠죠, 여러분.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꼭 서핑을 안 하셔도 되니까 내 서핑샵 옆에 골목으로 이렇게 쭉 들어오시면 여기 이렇게 서프로 버거가 따로 있으니까 여기서 맛있게 식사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바이바이.